자, 안녕하세요. 자, 수석암기장 선생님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시고 또 이제 작년이나 이런 때 이제 합격하셨던 선생님들께서 수석암기장 덕을 사실 많이 봤다고 합니다. 자, 이 수석암기장의 의미를 조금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들께서 공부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 수석암기장의 의미는 어떤 거냐 하면은 보통 많은 합격생 선생님들께서 한 9월쯤이나 돼서 완전 단권화가 완성이 됩니다. 자, 이를테면 이지선 유아임용에서 지금 이제 강의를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자, 이지선 유아임용 같은 경우에 기본 이론, 그죠? 기본 이론을 이제 개강론 강의죠. 요 개강론 강의를 어떻게 하냐면 정말 선생님들께서 확실하게 이해하실 수 있게 이보다 자세하게 설명할 수는 없다. 정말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자세한 설명 기본이잖아요. 그런데 자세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얇은 책으로 정말 그 유아임용의 맥을 찔러드리고 있거든요. 자, 정말 중요한 기본 이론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암기가 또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암기는 우리가 기본 암기장으로 진행을 해왔어요. 기본 암기장. 자, 그런데 이 기본 암기장은 정말 가장 중요한 내용들을 달달달달 외우시는 거예요. 문장체로 다 외울 수 있어요. 얇기 때문에. 요게 한 이제 190페이지 정도 됩니다. 기본 암기장이 한 190페이지 정도 되는데 약간 편집이 여백이 약간 여유가 있어요. 이거는 음원 파일과 함께 달달달달 외우게 돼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진짜 중요한 거 뭐 있습니까? 이지선 유아임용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진짜 중요한 적중 서술형 문제풀이 5,000문제 이상. 이게 이제 5,000문제 이상인데 이게 전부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문제잖아요. 근데 이 5,000문제는 진짜 모든 영역을 다 포괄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기본 이론이나 기본 암기장의 범위를 훅 넘어서는 문제까지 다 푸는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들께서 빨리 문제 푸는데 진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빨리 문제 푸는 거에 진입하기 위해서는 컨텐츠가 머릿속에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누구에게나 필요한 핵심 컨텐츠들로 이 기본 이론과 기본 암기장을 구성해 놓은 거예요. 자, 그래서 얼른 문제에 접근하실 수 있게. 그런데 이 5,000 문제를 풀면서 선생님들한테 또 뭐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냐면, 특별히 왜 TJ 유형 선생님들, TJ 유형, 왜 FP 말고 TJ 유형 선생님들 있잖아요. FP 선생님들도 이제 뭐 그럴 수 있겠지만 TJ 유형 선생님들은 착착착착 정리하는 걸 너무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 수석 암기장은 뭐냐 하면 기본 이론, 기본 암기장 5,000 문제 플러스 이 세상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수험서들이나 모든 교수들의 책들, 이런 것들을 쫙 요약해가지고 전체로 하나로 묶어 놓은 거예요. 보통 이런 작업을 합격생 선생님들이 많이 합니다. 이게 언제 완성되냐? 보통 아주 유능한 합격생들의 경우에 아무리 노력해도 9월쯤 돼야 완성이 돼요.
보통 이제 처음에 어떻게 하실까요? 기본 암기장이나 뭐 책에다가 막 이렇게 쓰겠죠. 쓰고 메모 붙이고 막 하면서 단권화를 할 거 아니겠어요? 문제 오리고 해서 다다다다 붙이잖아요. 근데 그거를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라 한 번 하고 다시 갈아엎어서 다시 해요. 그거에 소요하는 시간이 얼마나 많습니까? 수석 암기장은 바로 그 작업의 완결판이에요. 더 이상 필기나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기본이론, 기본 암기장 5000문제 플러스 그 다음에 많은 모든 유아임용 관련 책들, 유아임용 왜 표현도 틀리고 막 그러잖아요. 책마다. 유아임용 관련 서적. 자, 이런 것들을 합격생들과 함께 대학 교수들과 함께 싹 모아가지고 이 책으로 하나로 퉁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몇 페이지일까? 이 수석 암기장은. 수석 암기장 하지만 그렇게 두껍지 않습니다. 그렇게 두꺼우면 못 외우잖아요. 근데 편집이 좀 촘촘해요. 진짜 빠짐없이 다 들어있지만 이게 250페이지 정도 됩니다. 자, 그래서 250페이지 정도 제가 이거는 책으로 출판하지 않고 파일로 냈는데 제가 이렇게 지금 묶어서 저도 보고 있어요. 자, 한 250페이지 정도 됩니다. 저도 이렇게 제본해서 보고 있는데, 자, 250페이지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자, 이 책을 가지고, 근데 이 책이 보통 수험생들, 합격생들이 9월 정도 되면 완성이 돼요. 왜냐하면 중간에 자꾸 갈아엎거든요. 근데 이 모든 걸 이제 그 작업을 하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 강의를 듣고 이 교재를 갖고 계신 선생님들은 그 작업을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근데 지금 때는 바야흐로 몇 월입니까? 2월이거든요. 2월입니다. 근데 2월, 지금 수험생들, 합격생들이 9월에 완성되는 걸 지금 선생님들은 2월에 보시는 거거든요. 자, 2월에 보신다. 그러면 이게 지금 바로 이해가 될까요? 바로 완벽 이해가 되면은 지금 뭐 수험생이 아니죠. 이미 합격생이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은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N수생 선생님들은 좀 이해가 많이 되시겠지만 특별히 초수생 선생님들은 이게 뭐지? 막 이러실 거예요. 근데 제 강의를 듣고 내용을 훑어보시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자, 제가 잘 모르시는 선생님들 위주로 초수생이나 이제 아직 좀 공부가 좀 많이 안 돼 있는 선생님들 위주로 조금 말씀을 드린다면 요거를 그냥 강의 듣고 그냥 보시는 거예요. 익숙하게. 근데 장점, 이 되게 어려운 거예요. 기본 암기장에 비해서. 그런데 이 책을 넘겨보다 보면 기본 암기장이 왠지 너무 쉽게 느껴지는 거예요. 자, 그리고 몰라도 보는 데까지 한 몇 달이면 될까요? 250페이지면 두꺼운 건 아니잖아요. 그 중간에 또 강론 진도도 나가잖아요. 우리가 유아교육과정 강론 진도도 나가죠. 그리고 이제 문제도 그중에 계속 풀 거니까 선생님들의 실력도 점점 점점 향상됩니다. 그 과정에 이 암기장을 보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선생님들이 이 책이 어느 정도 이해가 좀 잘 된다 싶은 거 계속 보시면 250페이지 뭐 봐봤자 시간이 얼마나 걸리겠어요. 몰라도 그냥 보시는 거예요. 쭉 회독하고 그 다음에 문풀하다가 모르겠다, 문제 풀다가 모르는 거 나오면 이거 백과사전처럼 찾아서 보셔도 돼요. 목차별로 쫙 다 들어있으니까 웬만한 건 이 안에 다 있단 말씀이죠. 자, 그래서 이 책을 백과사전처럼 보셔도 되고 그 다음에 그냥 몰라도 회독 같이 하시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들의 실력은 점점 향상되고 있으니까 이게 점점점 알아지겠죠. 자, 선생님들께서 자, 합격생들이 이런 책이 완성되는 게 9월이란 말이에요. 하지만 지금은 2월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해가 안 가는 게 큰일이겠습니까? 괜찮겠습니까? 괜찮죠. 7개월 뒤에나 완성이 되는데 이 책이. 근데 선생님들은 벌써 완성본을 갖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계속 보시는 거예요. 계속 보시면서 한 제가 봤을 때 5월까지, 한 5월까지는 이거를 그냥 잘 모르고 회독 돌리셔도 돼요. 자, 그런데 회독을 돌리다 보면 겨우 250페이지밖에 안 되니까 알아지는 거예요. 좀 익숙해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암기를 5월에 시작하시면 되겠죠. 5월까지는 2월, 2, 3, 4, 5월 뭐 요 정도까지는 그냥 회독을 돌리세요. 그러다가 5월부터 한 7월까지 자, 요때 집중 암기를 하시면 되겠죠. 암기하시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N수생이다 이러면 5월까지 암기를 끝마치시면 되죠. N수생들은. 근데 이제 초수생이다 그러면은 5월에서 7월 요 사이에 암기를 하시면 되고 5월까지는 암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 내용을 그냥 공부하시면 돼요. 자, 여기 수석 암기장 내용 보시면은 자, 선생님들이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가치 문제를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가치 명료화 뭐 이런 거. 진짜 사례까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자, 여기 구체적 사례가 이거 강의한 그런 자료이기 때문에 지금 강의를 하고 나서 제가 이 녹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이거 보면 좀 약간 지저분하긴 한데 강의한 거예요. 자, 구체적 사례, 정의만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사례가 충분하게 나와 있어요. 자, 여기도 사례가 있잖아요. 사례가 있지만 저는 정말 이렇게 구체적인 사례 너무너무 많이 제시해드리고 있어요. 전부 사례잖아요. 자, 가치 분석의 5단계. 이것도 선생님들이 그냥 사실상 이것만 외우시잖아요. 단계만. 근데 사례가 너무 자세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제가 쭉 리뷰하면서 해설을 해드리지만은 이게 구분도 해놓고, 이게 진짜 구분이 안 가잖아요. 구분도 해놓고. 자, 저는 전부 다 정말 사례 중심으로 충분히 정리를 해놓습니다. 자, 선생님들 지리교육에 있어서도 요 개념들 다 이해가 안 가잖아요. 요거 뭐 예전에 방향과 위치 기출에도 나왔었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개념들이 이해가 다 안 가시는 거거든요. 자, 여기 뭐 생산 이런 것도 기출됐었잖아요. 자, 이 전부 개념들 모아서 이렇게 헷갈리는 것들을 다 모아서 시험에 나는 거 책 하나로 진짜 이게 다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책을 다 보여드리면 좋겠지만 시간이 없으니까 다 보여드리긴 어렵고 이제 강의 들으시는 선생님들은 보고 계실 테니. 자, 그래서 이 책을요, 7월까지, 5월에서 7월까지 일단 암기를 초수생 선생님이라도 하시고 N수생 선생님들은 5월까지 암기를 마치시고 한번 이제 더 돌리시면 되겠죠. 그러면 나중에 이제 문제를 술술술술 풀 수 있어요. 왜냐하면 머릿속에 암기 컨텐츠, 개념의 확실함, 그 다음에 사례 이런 게 다 들어있으니까 너무 잘 쓰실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9월부터는 우리는 다시 이제 합격생 수준이 되겠죠. 이거를 2월에 시작해서 9월까지 쭉 끌고 가면 합격생들도 이때 마친단 말이에요. 9월이 돼서야 이 책이 생기는 거예요, 합격생들은. 자, 그런데 선생님들은 2월에 이 책을 손에 넣으셨으니까 지금부터 쭉 외우시는 데까지 몰두하시면 되겠죠. 합격생들은 9월에 스스로 만들어요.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하면서 자기와의 싸움을 거쳐서 멘붕, 허무감, 아마 공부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한 페이지 정리하는데 진짜 하루 다 갔어, 이러실 거거든요. 근데 아예 딱 제가 250페이지로 만들어서 확실하게 다 정리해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마다 스타일은 다양하기 때문에 물론 그냥 이렇게 요 제 풀 패키지도 굉장히 완벽해요. 완벽하지만 선생님들의 이제 저는 공부의 그런 과정이나 효율화, 이해 정도 이런 거를 염두에 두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해드린 거예요. 기본이론, 암기장, 5,000문제 이렇게 정리를 해드렸는데 이거 이상으로 딱 머릿속에 전체적인 프레임을 잡고 싶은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냥 제목만 뚝뚝뚝 써놓은 게 아니라 굉장히 자세한 설명이 내용을 구분하실 수 있게 명확하게 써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책 한 권이면 거의 끝날 겁니다. 자, 그런데 저희 지금 수석 암기장 반에서는 요것만 드리는 게 아니에요. 요것만 설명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3주차에 백지쓰기 나갔는데 이게 백지쓰기가요, 사회관계 영역인데 이 사회관계 영역만 해서 한 100문제가 넘어요, 지금. 자, 사회관계 영역만 해서 지금 100문제가 넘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이거를 보시려면은 100문제가 넘는, 자, 이 내용을 보시려면 지금 문제가 지금 보시면 제가 지금 빨리빨리 지나가고 있는데, 자, 여기까지 해서 지금 문제가 85문제군요. 다음 주가 100문제 넘는 거예요. 4주차가. 여기 85문제입니다. 85문제는 적습니까? 85문제도 진짜 많잖아요. 유아 시사교육까지, 생명존중교육, 최근 경향까지 문제를 다 드리는 거죠. 인성교육, 민주시민교육 이런 거 너무 중요하잖아요. 자, 지리교육의 주요 내용을 설명하는 거, 지리교육의 중요성과 주요 내용을 설명하는 거. 자, 이런 문제, 가치 문제 이런 건 물론 나오죠. 소비자, 세계시민교육, 지속가능한 발전 이런 것까지, 역사교육의 주요 내용까지. 그냥 이거는요, 백지쓰기가 그냥 단어만 쓰는 백지쓰기는 아닌 거예요. 이렇게 서술형을 준비하는 백지쓰기 철저하게 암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암기장과 함께 제가 제공해드리는 이 백지쓰기를 철저하게 암기하셔야 되는데 일단 지금은 암기를 못하겠죠. N수생 선생님들은 이제 시작하셔도 좋겠지만 초수생 선생님들은 이게 암기가 안 되겠죠. 개념 자체를 잘 모르시니까. 자, 그래서 이 뒤에 일단 모범 답안을 넣어놨어요. 자, 사회화의 정의, 사회성의 정의, 사회적 유능감, 사회적 유능감의 요소 이런 거가 이제 앞에 나와 있고요. NCSS가 이야기한 10가지 사회교육 주제라든가 뭐 이런 식으로 직접 환경 접근법, 그죠? 공휴일 접근법, 다문화 교육 접근법, 이런 접근법도 하나하나 쓰게 이렇게 돼 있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제일 끝에 문제 뭐 이런 것들도 답이 나와 있죠. 아까 제일 끝에 문제 보셨잖아요. 자, 그쵸? 끝에 뒤에 문제, 생명존중 교육의 필요성, 인성교육의 중요성, 민주시민교육의 필요성. 아까 이런 거 문제 보셨잖아요. 시사교육의 방법과 유의점. 그렇죠? 아까 문제에서 보셨던 거, 지리교육의 중요성. 이렇게 간단하게 일단 서술형으로 답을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방향과 위치, 그 다음에 지도기능, 지리 환경과 대체 양식, 뭐 이런 식으로 역사교육의 중요성과 주요 내용까지 과거, 현재, 미래라든지 인과관계라든지 이렇게 이제 설명도 했는데, 이거는 이제 답만 일단 써드린 거고, 그 다음에 굉장히 자세한 해설 자료가 또 있어요. 백지쓰기 해설. 자, 이거는 아까 이제 답은 요 정도만 나와 있었잖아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제 해설. 요건 이제 쉬우니까 사회와 같은 거 이런 거는 어렵지 않잖아요. 사회성도 뭐 어렵진 않습니다. 해설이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저 끝에 가면 이게 이제 해설 자료만 해서 76페이지예요. 자, 보시면은 끝에 문제 있었죠. 끝에 아까 뭐 있었습니까? 자, 끝부분에 이게 지금 해설이 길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어려운 문제들은 해설이 이렇게 긴 겁니다. 예를 들면 유아 사회교육에서 가정연계 방안 이런 건 좀 어려운 거예요. 자, 가정연계 방안은 이렇게 해설이 길어요. 아까 문제와 답은 간단했잖아요. 자, 선생님들께서 암기장을 외우시고 그걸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진짜 우리가 한 5월 정도까지 이거 다 끝내셔야 돼요. 그러면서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실제 문제도 우리가 계속 푸는 거죠. 실제 실전 양식의 문제도 푸는 건데 그 전에 이 같이 가야죠. 암기랑 이해랑 문제를 제대로 읽고 답 쓰는 능력을 길러야 되는데 머릿속에 컨텐츠가 없이는 그런 능력을 기르기가 어렵잖아요. 자, 시사교육의 방법과 유의점. 자, 이런 것들도 해설이 이렇게 긴 겁니다. 자, 그래서 진짜 어려운 문제는 해설이 길고 쉬운 문제는 이제 앞부분에 있고 뒤에 문제가 좀 어렵거든요. 자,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 생명존중 교육의 필요성, 생명존중 교육의 주요 내용. 일단 다 간단하게 쓰지만은 해설, 생명존중 교육이 왜 중요하냐. 그리고 생명존중 교육의 주요 내용 뭐냐. 생명의 가치를 인식하는 거다. 생태계 상호의존성, 요거 시험에도 나왔었잖아요. 2022 유아임용에 상호의존이라든가, 뭐 상호의존 먹이사슬, 뭐 생태계 구성요소, 균형과 다양성, 상호의존적 관계망, 식물과 동물이 함께 관련을 가져야 된다는 거죠. 북극곰, 한 종의 멸종이 미치는 영향, 북극곰 얘기 나왔었잖아요. 자, 2022에 그때도 이제 이런 거 알았으면 충분히 선생님들께서 자, 멸종위기 생물의 보호라든가 뭐 이런 것까지 다 들어있어요. 자, 그래서 최근에 그런 모든 경향들까지 백지쓰기로 다 드리는데 이거는 일단 지금 보시는 거는 해설 자료입니다. 아까 보셨던 거는 아까 보셨던 거는 이렇게, 이거는 뭐죠? 아까 보셨던 거는 문제와 백지쓰기 답이에요. 자, 요렇게 한 세트로 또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총정리 계속 회독 돌릴 수 있는 거 표요약. 자, 아까 1번, 2번, 3번 문제 사회와 사회성, 사회와 사회성, 사회적 유능감 이런 거 보셨잖아요. 끝에 문제는 뭐였죠? 자, 끝에 문제는 역사교육, 지리교육, 민주시민교육, 인성교육, 생명존중교육, 시사교육, 가정연계 이런 거 있었잖아요. 이제 키워드만 외우는 거예요. 이 끝에 이 백지쓰기 표요약 갖고는, 이건 표요약이거든요. 백지쓰기 표요약. 요건 키워드만 외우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선생님들께서 먼저 이 암기장 교재. 이 교재는요, 합격생 선생님들이 9월에나 완성이 되는 그런 책이에요. 자, 이 책으로 회독 돌리면서 보시는 겁니다. 정말 많은 합격생들과 교수진들의 야심작입니다. 자, 이 책을 가지고 공부를 하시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백지쓰기. 자, 백지쓰기 앞에는 완전 문제만 있고 이제 밑에는 답이에요. 자, 앞에는 문제 어느 정도 익혀주고 나면 여기다 이제 막 쓰시는 겁니다. 쓰시는 건데 처음엔 이게 안 되니까 이제 해설을 보면서 여기 이제 모범 답안들이죠. 이게 토의학습 모형의 절차도 이렇게 딱 외울 수 있게 이렇게 모범 답안으로 정리를 해 놓은 거예요. 자, 그리고 요거를 자세하게 해설해 놓은 게 또 있죠. 백지쓰기 해설. 자, 요건 해설이에요. 해설은 진짜 자세한 거죠. 쉬운 문제는 간단하게 해설하지만 조금 이렇게 생각이 필요한 신경향, 그리고 사고형 문제 같은 경우에는 뭐 민주시민교육의 필요성과 주요 내용 이런 경우에는 해설이 굉장히 긴 겁니다. 자, 그리고 요거를 표로 요약하는 이런 자료와 함께 드리고, 마지막 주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실전 모의고사, 논술, 교육과정 A, 교육과정 B 실전 모의고사가 마지막 회차에는 또 들어있어요. 자, 이게 3주차 백지쓰기, 3주차 백지쓰기에 관련된 내용이고, 4주차는 백지쓰기 문제가 더 많아요. 100문제 넘습니다. 음악, 미술, 수학, 과학 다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요게 3주차는 사회관계만 지금 모아놨어요. 자, 1, 2주차도 물론 백지쓰기 있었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들께서는 어떻게 하실 수 있습니까? 자, 일단 지금은 2월이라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자, 지금은 2월인데 2월에 우리는 뭘 하고 있습니까? 9월에나 합격생 선생님들이 완성했던 이런 정말 완전 단거나, 이거는 기본 암기장보다도 이제 수준이 훨씬 높은 그런 정말 풀 커버가 가능한 수석 암기장이에요. 모든 것들이 표 형태로 개념화돼서 체계적으로 들어있는 책. 이거는 시험장까지 갖고 가셔야 하는데 250페이지 안에 설명과 함께 내용이 완벽 다 들어있다. 그걸 기억을 해주시고, 자, 그래서 이 수석 암기장 요거 회독 돌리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백지쓰기 문제와 해설, 문제와 해답, 문제와 모범답안, 백지쓰기 문제와 모범답안 요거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또 뭐 보셔야 됩니까? 백지쓰기 해설. 그 다음에 표요약. 요거면 땡 끝나는 거예요. 1, 2, 3, 4주차에 요 자료가 다 나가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주에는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사고형 실전 모의고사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게 총 4주인데 제가 선생님들을 4번 만나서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보시다시피 백지 쓰기도 너무 많고 마지막 주에는 문항수가 또 워낙 많은 데다가 실전 모의고사까지 있기 때문에 이거를 4회로 선생님들을 만나드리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보통 한 5회 이상 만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과 함께 공부 계획 짜면서, 자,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합격생들이 9월에 완료되면 정말 잘 됐다라고 하는 책을 우리는 2월에 갖고 이걸 회독을 돌리면서 외운다. 적어도 합격생 수준으로 우리가 암기하고 만드는 데까지는 앞으로 7개월이 남았다. 그 점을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선생님들 더 자세한 내용은 저랑 개인지도 하면서 이제 말씀을 나누셔야 되겠고요. 자, 선생님들께서 제가 선생님들과 개인지도 하면서 이 책의 활용법을 좀 말씀드려야 되겠더라고요. 명심하실 것은 7개월 남았어요. 우선 한 2달 동안은 그냥 회독만 돌리셔도 괜찮다는 겁니다. 그 이후부터 암기하시고 9월에 완전히 이것이 머릿속에 다 들어간다면 그 중간에 막 진짜 교수진이 출제한, 대학교 수준이 출제한 수준 높은 모고로 또 스스로를 트레이닝 하셔야 될 겁니다. 자, 수석암기장은 합격생들과 대학교 수준의 야심작이라는 걸 기억하시고, 자, 선생님들께서 공부 방법 잘 모르시겠으면 추가적인 내용도 저하고 계속해서 상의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9월에 완성되는 합격생들이, 각 지역 수석 합격생들이 9월에나 울면서 완성했던 이 책을 우리는 2월부터 손에 잡고 이 회독을 돌리면 반드시 합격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지금 잘 모르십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합격생들도 9월에나 완성했습니다. 자, 이게 점점 점점 회독을 돌리면서, 자, 제가 추천하는 거는 N수생은 5월까지 암기를 맞춰주시고 초수생들은 5월에서 7월 사이에 암기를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자, 그리고 백지 쓰기까지 잘 모르면 회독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굉장히 많은 문제가 들어있는데 사실 이게 암기할 거 내용을 정리해 놓은 거다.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놓은 거다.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수석암기장 한 권이면 선생님들은 합격이다. 자, 그리고 제가 자세하게 선생님들께 공부 방법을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선생님들의 합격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